발전 17번을 풀어봤죠. 다시 한번 해주면 두 개의 직선이 이렇게 있다면 요 각을 2등분하는 거리로 같은 거리에 있는 요 같은 거리에 있는 점, 뭐 같은 거리에 있다라고 이렇게 같은 거리에 있는 이렇게 거리가 같은 요거 요런 점들을 찾아달라. 요런 x, y를 찾아달라. 같은 거리에 있는 이 두 개의 직선에서 요 직선과 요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들을 찾아달라. 그럼 이제 각을 2등분하는 직선이 된다고 했죠. 그런 직선들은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들은 요 직선과 요 직선을 이루는 각을 2등분하는 직선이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일반형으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. 2를 곱해서 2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한쪽으로 몰아주면 x 플러스 2y 플러스 3이라는 0이라는 직선 하나, 얘도 2x 빼기 y 빼기 5는 0이라는 직선. 자, 그러면 이제 x, y에서 거리가 같아야 돼요. 요까지의 거리와 요까지의 거리가 같아야 됩니다. 그러면 루트 절대값인데, 자, 얘도 거리가 같으니까 루트 절대값. 여기서 또 요까지 거리 2하고 4니까 5죠. 얘는 4하고 1이니까 4하고 1이니까 5죠. 분모는 똑같아요. 분모는 똑같아요. 그럼 이제 x자리에다 요걸 집어넣고 y자리 요걸 집어넣고 요걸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x 플러스 2y 플러스 3이 되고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죠. 2x 빼기 y 빼기 5예요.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. 한 번은 x 플러스 2y 플러스 3은 그대로 써주고요. 한 번은 x 플러스 2y 플러스 3에다가 이번에는 여기다 마이너스 붙입니다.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y 플러스 5. 자, 이걸 정리해 주겠습니다. 이걸 정리해 주면 되는 거죠. 이쪽으로 가주면 이쪽으로 갈게요. x 이쪽 가면 마이너스 3y, 이쪽 가면 마이너스 8은 0 이렇게 해놓고요. X를 양수로 만들 거예요. 이쪽으로 가주면 3x, x를 먼저 양수로 만들고 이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y 빼기 3 빼기 2, 빼기 2는 0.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나오겠네요.